두 번째로 칡은 설사에 사용을 합니다. 비장과 위장이 약하면 보통 설사를 하는데요. 과민성 설사에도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습열설사라고 해서 보통 전염성이 강한 그러한 설사에도 갈근을 사용하면 속이 아주 편안해집니다. 이럴 때는 만삼과 백출 그리고 우리 연자육이라고 하는, 그렇죠? 연밥을 같이 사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칡은 열병으로 인한 그러한 갈증을 멈추게도 하는데요. 보통 열감기가 심하면 진액이 소진되고, 진액이 소진되면 온몸이 쑤시고 아픈 그런 통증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이때 진액을 공급해 줌으로써 통증도 완화시켜 주고 열도 내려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갈근은 진액을 보충해주는 효과 때문에 당뇨의 요약으로 사용합니다. 서늘한 성미가 있기 때문에 열을 내려주기도 하지만 췌장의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데도 도움을 준다는 뜻이죠. 췌장은 열을 받으면 인슐린 분비를 잘 하지 못합니다. 이때 갈근이 췌장의 열도 내려주고 진액을 보충해 주기도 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갈근은 혈압을 낮춰주는 효능도 있습니다. 혈관은 혈액 속에 있는 그러한 찌꺼기, 우리가 습열이라고 하는 찌꺼기라고 소개했는데요. 이러한 습열의 찌꺼기를 잘 배설해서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는 그러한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갈근 중에서도 꽃에 해당하는 지금 보이시는 그러한 갈화의 효능인데요. 이 갈화는 과도한 음조로 인해서 간이 많이 지쳐 있을 때 아주 효능이 좋습니다. 그래서 해, 주, 성, 비라.
술독을 해독하고 그 다음에 비장의 수습의 운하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바로 주독을 풀어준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특히 갈화는 국화와 같이 사용하면요, 두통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국화와 갈화를 배합을 해서 차를 드시면 평소에 편두통이 심하거나 어지러움증에 아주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갈화가 주독을 풀어준다고 했는데요. 이때는 헛개나무 열매 그리고 그 다음에 오리나무와 같이 사용하시면 아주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은 해독을 시켜줌으로써 편안하게 온몸의 기운을 잘 소통을 시켜주는데요. 이때 갈화가 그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갈룡을 사용할 수 있고 갈근을 이용해서 당뇨의 유약으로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근육통을 완화시켜주면서 열감기를 치료하고, 특히 갈화는 주독을 풀어주면서 두통에 좋다. 오늘도 칡을 통해서 건강하게 여러분 하루 되시고 행복한 그러한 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